내 앞에 있는 알뜰 요금제 안내를 받아 한 사람씩 통신비 모두 함께 아껴봐요. 0원 요금제 있습니다. 저가 요금제 있습니다. 통화 무제한 있습니다. 완전 무제한 있습니다. 0원 저가 통화 무제한 다 있습니다. 통신비를 아낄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좋아요, 아 구구구구구독, 좋아요와 구독하면 모두 함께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피엘입니다. 알뜰폰 1000만시대. 하지만 알뜰폰으로 넘어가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히나 요금제 선택에 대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 고민 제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겠습니다. 알뜰폰 요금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평생 같은 가격을 내는 평생 요금제와 특정 기간 동안 특별 할인이 들어가는 프로모션 요금제인데요. 프로모션 할인 요금제의 경우 가격이 매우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프로모션 기간이 끝나면 평생 요금제보다 약간 더 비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이 끝나면 다른 통신사로 갈아타는 것이 유리하다 보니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성향에 따라 선호하는 종류가 다르다 보니 저는 이 두 가지 종류 모두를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 비슷한 요금제인데 금액 차이가 많이 날 경우 대부분 평생이냐 프로모션이냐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0원 요금제입니다. 기본 요금이 0원. 아마 처음 이 요금제를 보시는 분들은 의심부터 드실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진짜로 정말로 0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평생 요금제로 0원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프로모션 요금제, 즉 몇 달 동안만 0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0원 요금제라도 생각 이상으로 쓸만한 요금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잘만 활용하시면 통신비 0원도 꿈이 아니라는 거. 자, 이번 달 0원 요금제는 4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먼저 요금제 보는 기본 방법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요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스노우맨 친구 슬림은 요금제 이름이에요. 스노우맨이라는 알뜰폰 사이트에서 이 요금제 이름으로 찾아보시면 되겠죠. 망은 KT네요. 요금제 이름이 같아도 가끔 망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전혀 다른 요금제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0원하고 10개월 후 2,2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1개월 차에서 10개월 차까지는 말 그대로 매월 요금이 0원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1개월 차부터는 매월 요금이 2,200원이 나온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150분이라고 적혀 있네요. 매월 무료 통화 시간이 150분이다. 그 다음에 150건은 매월 무료 문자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1.5G는 매월 데이터 양을 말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 1 Mbps라고 적혀 있으면 기본 데이터 다 쓰고도 1Mbps 속도로 무제한으로 데이터 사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무료로 주어지는 전화, 문자, 데이터를 다 사용하면 이후에는 사용한 만큼 요금을 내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나머지 영원 요금제들도 대동소이합니다. 몇 개월 동안 프로모션 할인인지, 전화는 몇 분을 주는지, 데이터는 얼마를 주는지 등을 잘 살펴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사용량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여러 요금제들이 있는데 엑셀 파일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엑셀 파일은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영원 요금제에 데이터 무제한이 빠져서 조금 아쉽네요. 자, 다음은 저가형 요금제입니다. 이번 달 저가형 요금제는 전반적으로 지난달에 비해서 좀 안 좋게 나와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필요한 분은 선택할 만한 녀석으로 들고 와 보았습니다. 1번은 데이터 특화이고요. 2번은 전화 특화이고요. 3번은 무난무난하게, 4번은 바로 배송까지 생각하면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녀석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다음은 무제한 라이트 1Mbps 요금제입니다. 이번 달에는 0원과 저가형 요금제가 영 별로이다 보니까 무제한 라이트 1메가 요금제를 좀 많이 들고 왔거든요. 다만 너무 많은 관계로 엑셀 파일을 참고해 주시고 여기서는 4가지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금제는 다 좋은데 4개월 프로모션 할인이라서 조금 아쉽네요. 두 번째 요금제는 지난달에 비해 좀 안 좋아졌네요. 그래도 여전히 메리트가 있는 요금제입니다. 키즈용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요금제는 평생 요금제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매우 아껴 쓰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요금제는 이번 달부터 새로 나온 요금제입니다. 네이버에서 이야기 모바일 농협으로 검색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전화 무제한에 1Mbps 무제한에 평생인데 7,700원으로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로 보입니다. 1Mbps 속도 같은 경우 데이터 속도가 사실 빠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분명 불편함은 있습니다. 하지만 아껴 쓰시는 분들에게 꽤 좋은 요금제인 것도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참고로 이 속도는 1Mbps 속도는 유튜브는 볼만한 수준인 480p까지 가능하고요. 그런데 뭐 은행 앱이라던가 몇몇 앱에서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속도가 너무 느려서. 그렇기 때문에 메인폰 용도로 적합하다고까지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메인폰 용도로 만약 사용하시겠다 그러면은 데이터를 4기가나 7기가 이렇게 추가로 주면서 1Mbps로 사용하는 그런 요금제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참고로 저도 7기가 플러스 1Mbps를 쓰고 있는데 약간 데이터가 모자라긴 하지만 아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통화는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전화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요금제이고요. 첫 번째 요금제는 평생 요금제에 전화는 무제한이지만 데이터는 뭐 없다고 보시는 게 맞겠네요. 데이터는 막아놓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요금제는 평생 요금제에 전화 무제한 데이터 6.5기가이므로 평소 사용량에 비추어 보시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통화 무제한에 1Mbps로 느리긴 하지만 데이터 무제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시니어 요금제입니다. 만 65세 이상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전부 평생 요금제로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 요금제는 폴더폰에 어울릴 것 같네요. 300분에 데이터 400K 무제한인데 400K면 엄청나게 느린 속도인데 아마 되는 거는 카톡, 문자 이런 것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요금제는 전화 무제한에 데이터만 차이가 나네요. 데이터 사용량에 따라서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태블릿 요금제입니다. 이번 달 태블릿 요금제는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정상적인 요금으로 돌아왔다고 볼 수도 있지만 워낙 이벤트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 이제 저 가격은 영 좀 그렇네요. 첫 번째 요금제는 전화, 문자가 수신, 발신 모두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특히 문자 수신이 가능하면 문자의 인증이 가능해져서 여러가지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모두의 집 첫 구매 웰컴 딜에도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매주 올리는데 거기 뭐 거의 10,000원 이상 이득이죠. 그리고 패스오더에서 최대 5잔의 커피도 먹을 수 있고요. 이 두 가지만 해도 벌써 15,000원 이득인데 추가로 여러 이벤트들까지 참여를 한다 치면 문자 수신이 가능하다는 이유만으로 한 달에 3만원 정도는 뽑아 먹을 수 있다는 거. 네, 알뜰폰 요금제 소개하다가 딴 데로 새버렸네요. 두 번째 요금제는 가격은 괜찮은데 문자 수신이 가능한지는 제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저 같으면 그런데 이런 것 쓸 바에는 1Mbps 무제한 요금제 중에서 일반 요금제 중에서 싼 거를 찾아다가 태블릿에다가 쓰겠습니다. 네, <laughs> 어쨌건 주의사항입니다. 태블릿 요금제 유심은 일반 핸드폰에 꼽으시면 절대 안됩니다. 중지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는 가능하더라고요. 핸드폰 유심은 태블릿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최신형 태블릿만 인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실험해 보신다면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메인폰 유심으로 먼저 테스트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전화 100분, 문자 100건, 데이터 15기가를 주고 그거 다 쓰면 3Mbps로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한 요금제를 말합니다. 3Mbps 속도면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일상생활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속도죠. 유튜브도 750p 가능하고요. 첫 번째 요금제는 가격이 정말 괜찮네요. 매월 9,800원에 7개월 동안 할인! 모두의 요금제 사이트를 통해서만 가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두 번째 요금제는 11개월 할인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세 번째 요금제는 신한카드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5개월이라는 긴 프로모션 기간과 상당한 가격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요금제는 평생 요금제를 들고 왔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것도 모두의 요금제 모요에서만 가입이 가능해 보이고, 이거는 상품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데이터 무제한 플러스 요금제입니다. 플러스 요금제는 전화 300분, 문자 300건, 데이터 15기가 다 쓰면 3Mbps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한 요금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화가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요금제는 가격이 매우 착한 프로모션 요금제이고요. 두 번째 요금제는 평생 요금제를 들고 왔습니다. 모두의 요금제 모요에서 가입 가능해 보이고요. 사은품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완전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완전 무제한 요금제란 이름 그대로 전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11기가를 기본으로 주고 다 쓰면 매일 2기가씩 넣어주고 그것도 다 쓰면 3Mbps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요금제입니다. 첫 번째 요금제는 가격이 싸다는 장점이 있지만 4개월이라는 짧은 프로모션 할인을 자랑합니다. 모요에서만 가입이 가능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요금제는 무난한 가격에 무난하게 7개월 프로모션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12개월이 장점인 요금제이죠. 이번에 12개월로 대폭 줄어들어서 메리트가 상당히 떨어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괜찮은 요금제입니다. 네 번째는 평생 요금제인데요. 메이저 통신사의 절반 가격이죠. 모두의 요금제 사이트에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벤트로 상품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평생 요금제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완전 무제한 플러스 요금제입니다. 완전 무제한 플러스 요금제는 최상위 요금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요금제는 5G 요금제입니다. 5G coverage에 포함이 되는 지역에 사시는 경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월 150기가에 소진 시 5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한데 가격도 상당히 괜찮은데 24개월이라는 기나긴 프로모션 할인이 특징인 녀석입니다. 다만 리브엠 신규 고객 전용이라는 이야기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요금제는 4G 요금제입니다. 매일 5기가를 채워주고 소진 시 5Mbps 속도인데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네요. 세 번째 요금제는 5G 요금제 중에서도 최상위 클래스입니다. 180기가 소진 시 10Mbps로 무제한이네요. 7개월 프로모션 할인입니다. 네 번째 요금제는 4G 요금제이고요. 데이터 5기가 주고 매일 5기가 또 주고 그것도 다 쓰면 5Mbps로 무제한 사용 가능한 녀석입니다. 평생 요금제이고요. 특이한 점이 시즌이라는 OTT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달 알뜰폰 요금제 추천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이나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번 달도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PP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